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우리 오전에 읽었던 말씀 이어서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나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우리가 오전에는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부활하는 그 의미가 무엇인가? 우리는 땅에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존재로 있는 자들은 이미 하늘에 완성된 존-, 존재로 예수 그리스도와 지금 교제 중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장례식에 갈 때 통상 우리는 시간의 흐름으로 생각하니까요. 먼저 죽은, 이제 먼저 돌아가신 분들을 보며 먼저 천국 가 있어, 나도 곧 따라갈게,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이분은 죽으면 가서 저와, 저와 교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해되시죠? 아, 이게 이해 안 되시나요? 지금 오전 내내 했던 게 이 얘기인데. 자, 그래서 옛날에 어린 소영, 제 딸에게 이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소영이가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이해를 했어요. 그래서 소영이가 되게 슬퍼했던 게 뭐냐면, 아빠는 죽으면 거기 가서 나와 교제하고 있긴 하지만 나는 이 땅에서 아빠랑 교제하지 못하니 그게 어떤 내가, 내가 너무 슬프다. 그래서 나는 아빠가 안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해서 참 네가 정확하게 이해는 하고 있구나. 이제 그게 믿음으로 네 안에 심겨졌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까지 했긴 했거든요. 좀 제발 죽는다는 이야기 좀 그만하라고 했던 그런 기억이 나서요. 이 생각을 잘 머릿속에, 어, 딱 두시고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묵상하시면 이 죽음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라는 걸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으실 겁니다. 오히려 남은 사람들이 걱정인 거지 떠나간 사람들은 편안한 가운데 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예수님이 누구냐라고 할 때 고린도 교회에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초실절에 관련된 절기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설명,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지만 그러면 모든 절기를 설명해야 되고 그거에 대한 해석도 쭉 해야 되니까 어려워요. 그냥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를 다른 의미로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요. 이 말씀은 예수님이 믿는 자들 중에 첫 번째 부활하신 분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천국에 가장 먼저 간 존재가 누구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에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아담이 먼저 왔어요? 예수님이 먼저 왔어요? 이 땅에. 아담이 먼저 왔죠? 아담, 노아, 모세, 다윗. 이 사람들이 먼저 천국 가 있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승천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우리는 시간의 개념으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택한 자들 중에 누가 먼저 가장 천국에 가 있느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도 내가 사랑하는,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 있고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죠. 할아버지 할머니, 저희 부모님, 저, 제 자녀, 이렇게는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가르치기 위한, 복음을 이어가기 위한 그러한 계승자로 만든 것 뿐이지 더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천국엔 함께 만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담에서부터 세례 요한까지 하나님을 믿은 사람들은 지금 어떤 상태라고 사도 바울이 이해하는 거예요? 잠 자는 자. 잠 자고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잠 자는 상태예요. 여러분, 잠이라는 건요, 어, 아, 나 알람 없이 세 시간만 자야겠다. 딱 누워서 잡니다. 세 시간 만에 일어나시는 분 있어요? 오늘은 안 되겠어. 시간이 두 시간 반밖에 없으니까, 아, 딱 두 시간 이십오 분만 자고 내가 일어나야지. 이게 안 됩니다. 잠은 내가 얼마나 잤는지 몰라요. 십 분을 주무시는 분이 있고요. 열 시간을 주무시는 분이 있습니다. 일어난 사람이 시계를 보지 않는 이상 자신이 얼마나 잤는지는 몰라요. 다만, 아, 시간이 이만큼 흘렀구나 라는 걸 깼을 때 아는 것입니다. 성경 인물들이요. 지금 여러분, 우리의 시간적 계산으로 본 아담은 얼마나 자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칠, 칠천 년? <laughs> 현재까지 어쨌든 뭐 이렇게 계속 주무시고 계시는 중이고, 어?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주무시는 분들은 한 짧게 주무시는 거겠죠? 분명히 다 다르게 자고 있어요. 그런데 일어날 때는 어떻게 일어나요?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편하실 것입니다. 근데 눈 뜨고 일어났더니 전혀 다른 장소인 거예요. 이해되세요? 제가 군대 첫 휴가를 이제 백 일 휴가를 나왔습니다. 이제 군대 이제 다녀온 사람들이 휴가를 나가면 안 하는 게 잠 안 자는 거예요. 시간이 너무 아까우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안 자려고 버텨요. 그래서 제가 막 책도 읽고 뭐하고 안 자고 안 자고 하다가 세 시 반에 진짜 기절했습니다. 잔 게 아니라 의식이 끊어진 거예요. 너무 피곤하니까 헉! 끊어졌습니다. 그런데 몸은 안 자야 된다는 거 아니까 새벽에, 그러니까 조금 오전에 벌떡 일어난 거예요. 벌떡 일어나서 제가 뭘 생각했을까요? 여기가 어디지? <laughs> 처음에 그 생각 너무 당황한 거예요. 내가 행정반에서 잤나? 여기가 어디지? 여기가 어디지? 계속 당황한 거예요. 지금 뭐 이러다가 한 당황하다가 한 일 분 있다가 아, 휴가 나왔구나. 이게 첫째 날이었습니다. 휴가 첫째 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랑해요, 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찾다가 딱 눈 뜨면 잠깐만 어디지? 했는데 이제 아 정신 차리면 아 내가 천국에 왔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때 알람 소리를 듣고 모두가 그 잠에서 함께 일어나는데 성경에선 이 알람 소리를 뭐라 그러냐면 재림 나팔 소리라고 이야기해요. 재림 나팔이 딱 불리자 어떤 일이 일어나냐? 잠자는 자들이 일어나 예수가 계신 그곳으로 모두가 공중 들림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눈 떠서 가장 먼저 보는 이 모든 세상의 사람들이 가장 먼저 보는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늘에서 예수를 보느냐, 땅에서 예수를 보느냐의 차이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편에서 깨는 자들이 있고 예수님과 떨어진 곳에서 깨는 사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너무 슬픈 건 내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고 생각했는데 깨어났는데 땅에 있는 거죠. 야, 이거 정말 당황스러운 겁니다. 예수님을 공중에서 함께 있는데 어, 어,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다 있는데 나 밑에 있어. 어이, 이제 그럼 거기서 이제 사실 방법이 없는 거죠. 이런 상황이 생길 것이다 라는 걸 성경에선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 다 예수님을 보지만 한 사람은 곁에서 한 사람은 다가갈 수 없는 장소에 있는 거예요. 이걸 예수님은 비유하시기를 두 사람이 똑같이 밭에서 일을 매는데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거야. 그러니까 둘이 똑같이 교회 안에서 예배했고 둘이 똑같이 사회생활했고 둘이 똑같이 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거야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자고 있다라고는 표현하고 있지는 않아요. 성경에서 잠자는 자들은 하나님이 택한 자들로 재림나팔 가운데에 하늘로 올려질 자들만 이 세상에서 잠자는 자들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모두 자고 있는데 먼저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어나신 분이 있어요. 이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할 그곳을 준비하러 갈 거야 라고 먼저 일어나신 분이 누구시냐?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가리켜 잠자는 자들의 첫 번째로 일어나신 분, 그래서 첫 열매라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아주 쉽게 절기의 의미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네, 아이지.
대단한 내용들을 지금 <laughs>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네. 그분은 먼저 부활하셔서요, 아담을 맞이하고 우리를 동시에 함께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제가 이제 장례식에 갈 때 우리의 마음가짐은 이전과는 달라야 돼요. 물론 안 믿는 자들에 있어서는 어, 그 가족을 권면하며 그 가족을 위로하기 위해서 우리는 당연히 그 자리에 참석하고 위로해야 됩니다. 하지만 믿는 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자들의 죽음 앞에서는 뭐 천국 환송 예배라고 하지만 그냥 잠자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고 머지않아 함께 그 나라에서 같이 만나요 라고 우리는 위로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또한, 우리가 또한 그렇게 우리의 죽음을 맞이할 때 우리 앞에서 막 울고불고 이러한 사람들한테서 그냥 위로하면서 함께 권면할 수 있는 것이죠. 이제 너희가 그 나라 가서 꼭 같이 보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심정으로요. 그렇기에 예수님이 노아나 다윗보다 더 나중에 죽었는데 어떻게 먼저 부활하셨지? 그러면 그전 사람들은 지금 어디 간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니 카톨릭에서는 천국도 지옥도 아닌 애매모호한 연옥이라는 곳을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런 곳에 있지 않아요. 시간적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기억하시는 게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부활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먼저 부활하셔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 그리고 우리는 어쩌면 이미 그분과 함께 그곳에 있다라는 걸, 이걸 이해하고 계시면 돼요. 참 어렵죠? 안 어렵죠? 네, 너무 심플하죠? 근데 이게 어렵다고 인식하시는 분들은 오전 예배 설교와 오후 예배 설교를 어, 목사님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거 어떻게 이야기해야 되라고 질문할 것이 있으신 분이 있긴 하지만 네, 그걸 질문하시기를 원하긴 한데요. 카톡으로. <laughs> 네, 어쨌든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 어, 이 세상에 오셔서 연합이 어떤 것인지, 그에 속한 것이 어떤 것인지, 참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두려움 가운데 이 세상에 사는 우리를 내가 끝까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라는 확신의 약속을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다시금 깨달아 알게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드리고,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막연한 소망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확실하고 분명한 소망으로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준비하신 그곳에 내가 머지않아 가는 것이구나 라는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